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잔스포츠 슈퍼브레이크 플러스 랩탑 백팩. 넉넉한 수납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학생 여러분의 멋진 등굣길을 응원합니다. 41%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79,400원에 만나보세요. 캉골 백팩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훌륭한 선택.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캉골 아이콘 알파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백화점 정품으로 에어팟 케이스, 필통 파우치까지 완벽 구성. 노트북 수납은 물론 중고등학생 책가방으로도 훌륭합니다. 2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네이키드니스 앱솔루트 백팩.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50% 할인. 넉넉한 수납력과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찰떡. 캉골 백팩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새학기 캉골 백팩으로 시작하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가방을 44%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파우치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캉골 백팩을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노스페이스 보레알리스 2 백팩. 정품 AS 가능한 든든한 가방. 32리터 넉넉한 수납력으로 신학기, 일상 모두 완벽해요. 26% 할인된 가격에 라이프 유니언 파우치까지. 지금 바로.